이번 소개해드릴 자재는 의원님, 너무 좋죠. 이렇게 테이블입니다. 테이블 세트인데 테이블 세트 중에 상판이에요. 상판. 요거는 우리가 전원주택, 단독주택이나 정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밖에다가 의자 같은 걸 만들기가 너무 힘들죠. 나무나 이런 거 썩고 플라스틱 이런 건 나중에 색깔이 변색이 돼서 터지고, 그러면 가장 좋은 게 천연자재밖에 없거든요. 그냥 오랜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거. 이게 이제 그래서 돌이고요. 테이블 세트는 이게 이제 저희가 TM 화이트라고 아주 좋은 돌입니다. 이 펄도 있고, 야, 금액 대비 정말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이 세트로 간다고 하면 요 상판 하나에다가 여기 의자 앉는 거 두 개, 두 개입니다. 요거 하나 두 개에서 지금 보이듯이 이렇게 가요. 그래서 밑에 받침대는 이런 사구석, 경계석 같은 걸로 해도 되고, 경계석 같은 걸로 해도 되고, 이런 개비온, 이런 거, 이런 개비온으로 해도 되고 합니다. 요 밑에 받침대들은. 그 다음에 굴림담장으로, 이거 같이 굴림담장으로 해도 되고요. 개비온으로 해야 가장 이쁘기는 하지요. 싸고 개비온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는 받침대들은 나중에 얘기하고, 야, 이거 상판 너무 좋지 않습니까, 의원님? 시골에 이런 거 있으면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이야기하고, 우선은 야외에다가 밖에다가 이런 걸 놓을 수 있는 자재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특수 주문해서 만들어 오는 건데요. 요 두 개 세트 해봐야, 다 해봐야 얼마 안 됩니다. 25만 원, 25만 원이면, 야, 이거 세트까지 다 되는 거냐?
네, 현무암 담장석으로 했을 때.
와, 현무암 담장으로 했을 때 25만 원이면 시골에다가 이런 정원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네. 현무암, 제가 <laughs> 사실 가격 설정만 해주지 잘 모를 때가 있으니까, 화강석으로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. 대신 와서 상담하시고 금액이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. 상판 얘기를 그냥 해드린 거예요. 이 상판 돌이 정말 가격 대비 최고 이쁜 돌이에요. 펄도 있고 정말 이 돌이 예쁜 돌입니다. 그냥 시골 전원주택 이런 데서 쓰기는. 그래서 오늘은 상판 이야기를 조금 해드렸습니다.